자, 2번. 전파법상 ISM은 전선로에 주파수가 얼마 이상 흐르는 통신설비를 말하는가? 예, ISM을 지금 물어보고 있죠. 예. ISM은 요거는 이제 범용 주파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Industrial Scientific and Medical 해가지고 Industrial 산업과 뭐 과학계, 그 다음에 의료계, 그죠? 예, 이런 범용적인 뭐 가정용도 다 포함해가지고 2.4기가 와이파이 주파수죠. 그게 다 이제 ISM 대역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ISM 대역이 여러 개가 있어요. 주파수 대역이 여러 개가 있는데 법에서 규정하는 건 어떤 건가? 전파법에서 규정된 거예요. 전파법에 규정된 건 9kHz. 9kHz 이상 흐르는 통신설비, 주파수가 9kHz 이상이다. 그런 얘기죠. 9kHz. 전파법이 정해진 거기 때문에 그걸 물어본 겁니다. 답은 이제 9kHz죠. 그래서 ISM 대역에 대한 정의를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가 전파 이용료를 내지 않고 이용하는 이제 대역들인데 많이 쓰는 대역이죠. 많이 쓰는 대역이다.